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20대의 마지막을 보내게 되면서 항산화 제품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항산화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코엔자임 Q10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은 가격이 좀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가성비도 있으면서 다른 성분들까지도 꽉 채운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라미라님이 전속 모델로 계시는 비타민마을의 코큐텐 11 MAX 제품이에요. 네이버 평점 5점 만점 중 5점인 제품으로 고객분들께서 직접 드시고 나서 만족을 했던 제품이라서 더 믿고 먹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캡슐 형태로 되어 있는데 한 캡슐에 11가지 성분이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다고 해요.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코엔자임 Q10이 일일 최대 섭취량인 100mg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이 주원료로 들어가 있는 코엔자임 Q10 같은 경우에는 순도 98% 이상의 미국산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을 해서 엄격한 품질 관리 하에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또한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B1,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B2, 단백질과 아미노산 이용에 필요하고 혈액의 호모시스테인 수준을 정상으로 유지를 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 B6, 체내 탄수화물과 지방, 단백질 대사에 관여를 하는 크롬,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나이아신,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 지방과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판토텐산과 비오틴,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셀레늄, 세포와 혈액 생성에 필요한 엽산까지 성분을 정말 꽉꽉 채운 제품이더라고요. 여기에 부원료로는 비트루트 추출물 분말, 결명자 추출 분말, 오자 농축 분말, 서양 산사자 추출물 분말까지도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렇게나 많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저렴한 편인 이유는 인증을 받은 제조시설을 보유를 하고 있어서 유통마진을 없애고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요거 바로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굉장히 귀여운 통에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알갱이도 굉장히 작은 편이라서 이런 알약 같은 거 잘 못 삼키시는 분들도 쉽게 삼키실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하루에 한 번, 한 번 드실 때 딱 요 한 캡슐만 드셔주시면 되기 때문에 요게 총 90캡슐이 들어가 있어서 총 3달이나 되는 분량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과 함께 이렇게 간단하게 섭취를 해주시면 끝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비타민마을의 코큐텐 11 MAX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섭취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비타민마을의 코큐텐 11 MAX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